좋다고 소문난 곳은 모두 가보자. 그래서 도착한 곳 아케이드 엑스 오산점. 어우, 왜 이곳을 이제야 알았는가. 제임스 피셜, 여기가 최고, 진짜 최고라고 인정한 여러분도 꼭 가봤으면 하는 곳이에요. 이왕이면 입장이 원활한 평일을 추천하고 주말에는 입장이 조금 붐비지만 정원 180명을 유지하기 때문에 원하는 놀이를 모두 즐길 수 있어 그 점이 정말 좋았어요. 유아부터 나랑나 같은 큰 덩치의 성인들까지 다양한 액티비티 기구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와우.
이곳은 그냥 실내 플레이 공간일까요? 아니죠. 입장과 동시에 차는 팔찌 태그 시스템이 있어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팔찌를 태그해서 X코인을 모을 수 있는데요. 그 코인은 데이터 센터에서 다양한 상품으로 교환도 할 수 있고 오늘 사용하지 않아도 코인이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에 와서 계속해서 코인을 적립할 수 있습니다.
헐.
아, 그냥 여기까지만 설명해도 따따봉인데 에너제틱 존, 다이내믹 점프 스핀 존, 옥타곤, 슬라이드, 드롭, 플라잉, 클라이밍, 워크, 몸살 날 각오 단디하고 오세요. 어쨌든 시간별로 진행되는 다이내믹 기구 스케줄에 맞춰서 먼저 정말 인기가 많았던 슬라이드를 직접 타봤습니다. 아래에서 볼 때는 적당한 높이인 줄 알았는데 우와, 높습니다. 높아요. 우와, 짱 재밌어. 이어서 제임스도 튜브를 타고 내려오는데 약하게 밀어달라고 했대요. 겁이 좀 많... 뭐야? <laughs> 하지만 한 번 타보니 너무 재미있었는지 다시 올라가서는 세게 밀어주세요.
뭐야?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뭐야?
<laughs>
<laughs> 뭐지?
다이내믹 플라잉 도전! 짚라인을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천장에 매달린 짚라인이에요.
웜에.
겁이 많은 제임스 살살 달래서 헬멧 쓰고 장비 차고 드디어 올라갔는데 그냥 내려왔어. 그래서 아들 대신 나랑나가 직접 도전!
Oh my god.
하는 게 맞는 거야? 다시 줄을 서서 대기하는데 예쁜 새 친구들과 대화도 하고 함께 영상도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너무 좋은 친구들이라 꼭 또 만나고 싶어요.
꽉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매달리게 되나요?
네, 매달려가지고 가는 형식인데요. 여기 저희 커브 때 한번 좀 흔들릴 수가 있어가지고 그때.
네. 안 끊어지겠죠, 저?
아, 저도 이거 타고 다니는데.
<laughs> 그게 무서워.
한번 발 한번 떼볼게요. 네, 발 한번 떼주시고. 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대박! 우와! 진짜 재밌네요.
아, 네.
오! 대박!
끝내줘! 진짜 끝내줘! 아니, 제임스 이걸 왜 안 탄 거야? 플라잉에서 내려왔더니 제임스는 어디 가고 없어. 그래서 혼자 점핑 예 점핑 예 굴러버렸어. 그래도 최선을 다해 나도 놀 테다. 이번엔 암벽 등반을 하면서 태그 찍고 또 찍고 계속 찍고 어린 친구들 사이에 나도 오르고 기어가며 태그 찍으러 다녔는데, 여러분 더 늙기 전에 지금 바로 아케이드 X로 가세요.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찾았다! 엄마 아빠도 함께 즐기기 너무 좋아서 여러분이 아닌 온 가족을 위한 이곳, 제임스가 최고라고 다음 주에 또 간다고 난리난 이곳 아케이드 X.
웜에
우연히 나랑나와 제임스 만나게 되면 꼭 인사해주세요. 함께 사진 촬영도 오케이.
나랑나.